우와, 드디어 나왔다. 오늘부터는 제 얼굴이 나와요.
왜 나는 안 나와요?
아, 너는 안 나와. 지금 이거는.
오빠 편에서만.
당연하지. 아, 넌 나오죠.
내가 대신 나와줘.
아! 야, 뭐야, 뭐야, 뭐야. 대머리 아저씨.
대머리 아저씨?
아니, 아까 나한테 그렇게 못하고. 나 먼저 마을로 간다. 식량 구하러.
안 돼! 가지 마!
미안. 미안. 난 이만.
오빠는
너 가, 너 나가, 너 나가.
오빠
너 진짜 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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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단 빨리 대장장이 집에 가서 대장장이 집 하나는 엘리한테 남겨두고, 아니, 아니야. 일단 엘리야, 내가 지옥문 만드는 곳을 하나 알거든. 거기에서 지옥으로.
오빠 같이 와! 나 보인단 말이야.
나 먼저 갈게.
아,
렉이 좀 심한가? 렉 없는데? 징징이 괴롭히는 건 재밌어요.
유경. 왜요?
너만 몰라. 모든 사람들은 다 징징이를 괴롭혀.
이상해.
뭔가 이게 마크가 자연스럽지 않아졌어. 왜 저런.
마크가 똥연스러워졌어.
아, 유치해.
아, 유치해.
그럼 너야, 엘리야.
누가 보면 오빠 1학년 만들어야겠다.
너 1학년 맞아.
아, 나는 1학년인데 오빠는 4학년이잖아.
오, 나이스. 흑요석까지. Nice, nice, nice. 잠깐, 나 철 왜 버렸어? 일단 이걸로. 일단. 갑옷.
여기 집 맞아?
야, 너 화로 같은 거 있는 집 찾으면 말해.
없는 것 같아.
내가 일단 좋은 아이템 많이 얻었거든.
아, 여기 이상해.
어디?
아무도 없어.
대장장이가 이 바지가 끼었어. 내가 구해드렸어. 내가 착하니까.
여기서 침대 훔치자.
난 용암이 많이 필요.
나 노랑 침대 훔침.
와, 현실 세계에서는 욕 아니야. 와, 씨라고 한 게 아니라 와 라고 한 거예요. 일야, 나 너한테 줄 갑옷 좀 챙겼다. 나 너한테 줄 거 많아.
응, 많아.
일단 밀이 필요해. 밀.
오빠 이름표 뭐야? 나 침대 두 개가 있어.
훔쳤구나. 잘했어.
오빠 하나 줄까?
응, 나도 하나 줄게. 줄 게 있어.
오빠다! 오빠!
빰빰빰빰.
오빠 안녕?
난 나 줄 게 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나 오빠 줄게.
나도 뭐 줄 게 있어. 나 일단 금이랑 철.
다 줬어. 어.
철이랑 또 갑옷이랑 칼. 그리고 빵 2개. 이따 빵 더 줄게.
응.
나 빵 있을걸?
없는데? 없는데?
있어, 있어. 너 앞에 있을걸?
없는데?
있어, 있어. 나 안 줬나?
괜찮아.
아니, 괜찮은 게 아니야.
어, 돼지다!
너만 몰라.
돼지야!
빨리 먹어.
왜 먹?
야, 마크 원래 돼지 먹는 거야. 몰랐어?
아니야, 너 키우는 거야.
맞아. 배고픔이 너무 많이 달았어.
소를 죽이자.
그래. 나 물 좀 얻을 테니까.
아, 돼지야, 왜 가니, 혼자.
너가 싫어서 가는 거야.
아니야, 좋아서 가는 거야.
가만히 있어. 아닌 것 같아, 나는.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아.
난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나가는 건데.
어떻게 나가?
점프.
점프.
그 열면 되잖아.
이게 없네?
돼지 먹는 거 so good.
돼지 죽이지 마.
근데 배가 고픈 걸 어떡해?
죽이.
야, 진짜 미안해.
야, 안 해.
아, 진짜 미안해, 미안해. 내가 얘 좋은 뜻으로. 우리 길동아 늑대다. 늑대 vs 빈.
안 해.
아, 제발 미안해. 해.
싫어, 나 안 해.
미안.
아니, 돼지 왜 이래.
아, 미안해.
싫어.
그럼 내가 돼지고기를 없앨게. 그럼 좋지?
아니, 돼지를 살려야 해.
돼지고기가 없어졌잖아. 아, 알았어.
살려.
너한테 한 마리 데려올게, 이따.
아니, 한 마리 데려오는 게 아니라 똑같은 돼지를 살려.
그건 엘리야.
돼.
닥터 스트레인지만 할 수 있을걸?
그럼 닥터 스트레인지 고르면 돼.
<laughs> 야, 그거는 만화에, 아니, 거기에서 왔나?
아니야? 나 몽키 보고 싶어.
아, 그래, 좋지. 21개라고? 아까 17였는데. 아, 진짜 미안해.
나빠.
미안하다고.
나빠.
미안하다 했어? 안 했어?
나빠.
나무나 캐러 가야겠다.
오빠 여기 블레이즈 왜 이게 있어?
블레이즈 아님. 아, 그거 양조대야. 철골렘 어디서?
저기
아, 철골렘 마침 골렘이가 있네. 둘, 셋,
떨어져 볼게.
세 개, 세 개로 철골렘 잡는 법.
어, 오빠다, 오빠! 있어.
응.
칼로 더 철골렘이 죽을 때까지 때리는 거야.
오빠가 돼지를 서버로 만들어서 나한테 주든가. 그게 방법 하나야. 난 그동안 오빠
내가 돼지 만들게.
무슨 만들어? 돼지 고기 만들지 말고.
응. 돼지 만들게. 뭐가 당근이야? 뭐가 당근이야? 당근이 없는데. 당근이 없어. 내가 돼지 만들어 왔어, 여기. 돼지 스포날? 돼지 스포날 말이야, 엘리야?
응.
그거 야생으로 못 만들어.
그거 말고 돼지 그냥.
여기 있어, 너. 일단
똑같은 생명의 돼지.
꿀이 가득 차있지 않네, 잠깐만.
오빠 똑같은 생명.
꿀아, 벌 왜 나 따라와? 벌 왜 나 따라오니? 아, 벌 나 따라온다. 아, 미안해, 미안해. 나 잘못했어. 아, 벌 잘못했어. 좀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왜 따라오지? 왜 따라온 거야?
그거 캐.
아, 먹이 주는 거야. 아, 그러네.
오빠 캐.
뭐, 나무를.
빨리. 벌집.
안 돼, 그럼 나 죽어.
그래도
죽기 싫어. 자, 카메라는 끌게요.
오빠가 내 돼지를 죽였으니까 오빠도 마크에서 죽이면 되잖아. 그게 방법이야.
그냥 안 하면 돼, 너가. 그냥 하지 마, 그럼. 일단 나무를 많이 캐둔다. 마크의 기본은 나무야, 엘리야. 나무로.
어, 알아. 근데 제작대가 없어.
나이스. 아니, 나무는 엘리야 만드는 게 아니라 직접 캐서 얻는 거야.
나 그거 곡괭이 없는데?
곡괭이 철로 만들면 되잖아. 철 내가 해줬으니까.